진화론의 결정적인 문제점. 첫째, 중간 화석의 부족. 진화론에 따르면 생명체는 오랜 시간에 걸쳐 점진적으로 변화해왔습니다. 이것을 증명하려면 각 단계의 생명체 사이에 존재하는 중간 형태의 화석이 다수 발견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중간 화석의 발견은 제한적이며 대다수의 종들 사이에서 확실한 중간 화석이 부족하다는 점이 문제로 지적됩니다. 예를 들어 어류에서 양서류로의 진화 과정에서의 중간 형태나 파충류에서 조류로의 진화 과정에서의 중간 형태 화석은 극히 드뭅니다. 둘째, 복잡한 구조의 기원. 생물체의 복잡한 구조, 예를 들어 눈이나 날개와 같은 기관의 기원에 대해서 진화론이 충분한 설명을 제공하지 못한다는 비판이 있습니다. 이러한 복잡한 기관이 점진적으로 형성되었다면 그 중간 단계에서도 기능을 해야 하는데 어떻게 기능을 하면서 점진적으로 발전할 수 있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돌연변이와 자연선택만으로는 충분히 설명되지 않습니다. 셋째, 생명의 기원. 진화론은 주로 생명의 다양성과 변화에 초점을 맞추고 있지만 최초의 생명이 어떻게 발생했는지에 대해서는 명확한 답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원시 지구 환경에서 어떻게 무기물질이 유기물질로 그리고 유기물질이 최초의 생명체로 변화했는지에 대한 설명이 부족합니다. 이것은 화학진화론이나 밀러 유리 실험 같은 초기 생명기원 이론이 있지만 여전히 많은 미해결 문제들이 남아 있습니다.